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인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래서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니 그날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는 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애굽으로 통하는 대로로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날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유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 특별히 여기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그리고 애굽에 있는 나라들을 치시는 목적, 심판하시는 목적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여금 더 이상 열방의 나라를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첫 번째 목적이 있고, 또 하나 유다를 주변으로 한 주변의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목적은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역사의 경영자는 하나님 되심을 여기 택한 언약 백성들 뿐만 아니라 열방의 백성들이 깨닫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앗수르를 비롯해서 바벨론과 그리고 밑으로는 애굽, 저 밑으로는 구스, 그리고 어, 더 가까이는 모압과 암몬, 에돔과 같은 이런 나라들을 하나씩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내용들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이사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애굽에 대한 심판을 우리가 쭉 말씀하고 있는데, 애굽 한때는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미 출애굽 시대, 지금 이사야는 왕정 시대의 중간 어기에 있지만 이미 출애굽 시대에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던 나라고 병거를 가지고 있던 나라고 마병의 군사를 자랑하던 천하를 호령하던 그런 나라였고, 그리고 나일강 주변에 풍부한 비옥한 땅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주변의 나라들과 비길 수 없는 경제력을 가지고 있던 나라가 애굽이었고, 그리고 그런 경제를 바탕으로 한 정치, 문화, 사회를 이렇게 가지고 있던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함께 읽었던 것처럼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들이 그렇게 자랑했던 군사, 경제, 문화, 사회 이런 모든 것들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문화와 경제와 정치와 그리고 풍부한 물질을 가지고 있었던 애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내가 그 애굽을 한순간에 여기 암송아지처럼 만들고 한순간에 방울뱀처럼 만들겠다. 암송아지, 방울뱀 발만 굴러도 펄쩍펄쩍 뛰는 무능한 존재로 만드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첫 번째 이렇게 애굽을 치시고 무능한 존재로 만드시는 그런 목적이 어디 있느냐. 그 애굽을 하나님께서 무능하게 만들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 함께 나눴던 것처럼 그런 애굽을 징계하시는 하나님, 그 애굽의 자랑거리를 하루아침에 무능하게 만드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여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고 찾으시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임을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애굽의 자랑거리를 하루아침에 무능한 물거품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은 더 나아가서 이 애굽의 자랑거리 그리고 유다가 의지했던 애굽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여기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부터 다시 한번 보시면 그렇게 유다가 의지했던 나라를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느냐. 그날의 애굽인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대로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의 애굽 땅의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 중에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십육 절부터 여기 십팔 절까지 말씀에 어떤 이야기냐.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게 자랑거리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로부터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의지의 대상. 그래서 실제로 민수기 십일 장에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유다 먹을 것이 없어도 애굽을 의지하고 또 마실 물이 없어도 애굽을 의지하고 또 여기 가나안 광야 가운데 어려운 문제가 만나더라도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끊임없이 유다 백성들, 여기 이스라엘 공동체는 끊임없이 먹을 거 마실 거 어려운 문제에 봉착되면 끊임없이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가자. 끊임없이 애굽을 의지했던 유다를 오히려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무능하고 현실적으로 비교한다면 애굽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군사력 이런 것과 유다, 여기 지금의 유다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여기 애굽이 유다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느냐? 그들이 자랑했던 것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십육 절 말씀에 후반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 것이라. 여기 십칠 절 말씀에도 유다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현실적으로 보자면 애굽 사람들에게 유다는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 유다가 두려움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이 유다를 두려워 떨게 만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 현실적으로 보자면 전혀 애굽 사람들에게 유다는 두려움의 대상이 안 되고 의지의 대상이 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게 하셨는가? 이미 진작 출애굽 시대의 역사 속에서 여기 애굽 사람들에게 열재앙을 내리시고 바다를 가르시고 그 바닷 가운데 애굽인들을 전부 애굽의 군사들을 수장시키는 거, 이미 애굽의 역사 속에서는 이 히브리인들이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그들 저편에 계시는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라는 것을 이미 역사 속에 이 애굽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인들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던 두려운 존재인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유다 민족을 두려워 떨도록 내가 다시 역사 속에서 그렇게 만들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비슷한 이야기가 여호수아서 이 장에도 기록되어 있지요. 여호수아서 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냈는데, 그 여리고성에 보냈을 때 우리가 새벽 시간이라 읽지 않겠지만 그 여리고성에 가서 들었던 소문이 어떤 소문이냐? 그 가나안 사람들, 특별히 견고한 성읍을 가지고 있는 여리고 사람들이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요단강을 건너올 때 어떻게 여겼느냐? 현실적으로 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가 죽고 물론 여호수아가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지만 여기 변변한 무기 하나 없는 그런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단강을 건너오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여리고 사람들이 견고한 성읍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평가를 했느냐? 간담이 높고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두렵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현실적으로 보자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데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간담이 높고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두렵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지금 이사야 시대에 애굽을 두려워할 만한 아무 건덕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인들이 여기 유다인들을 두려워 떨도록 만드시겠다는 거. 그것은 그들의 현실적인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의 하나님께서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심으로 애굽이 두려워 떨도록 만드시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건 주전 칠백 년 전의 이야기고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시대에 나에게 적용한다면 어떤 것인가? 여러분, 세상이, 이 사회가 교회를 두려워할 이유가 어디 있는가? 열심히 우리가 찬송 부른다고 우리를 두려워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뭐 모여서 기도한다고 우리를 세상에 두려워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수가 많다고 해서 우리를 두려워하느냐? 재정이 풍부하다고 두려워하느냐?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이 여전히 교회를 두려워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의 경영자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기 세상을 지배하는 어둠의 영들이 교회를 두려워하는 것이고 떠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 하나님, 교회 사이즈가 크건 작건, 많이 모이건 모이지 않건, 재정이 풍부하건 풍부하지 않건, 건물이 있건 없건 그것을 가지고 세상의 교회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음의 백성들과 함께 하심으로 세상의 교회를 두려워하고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를 두려워하고 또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이 하루 동안 하나님, 내가 세상이 두려워하는 존재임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내가 세상에 그렇게 두려워할 만한 여기 귀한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하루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여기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여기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랬습니다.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를 통하는 대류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도 심판하고 징계하시고 앗수르도 심판하고 징계하시고, 하나님 물론 유다 백성들이 여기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앗수르나 애굽이나 구스나 모압이나 이런 나라들 전부 무능하게 만드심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 되겠지만 더 궁극적인 목적은 어떤 것이냐. 애굽을 박살내고 여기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게 하고 애굽인으로 하여금 유다인을 여기 두렵고 떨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앗수르로 하여금 하루아침에 그들을 파괴하며 짓밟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떤 것이냐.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열방이라고 이야기하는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열방이라고 이야기하는 앗수르인들이 하나님께 나와 경배하고 여기 택한 백성들이든지 이방인들이든지 모두 나와 하나님께 경배하며 복된 자들이 되는 것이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여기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 이방인들까지라도 열방들이 다 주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사회를 바라볼 때 뭐 썩을 놈의 세상, 뭐 망할 놈의 세상 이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썩은 부패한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주께로 돌아오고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며 그래서 하나님의 경배, 하나님을 경배하는 세상의 민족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임을 여기 말씀 가운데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게 만드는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 된 후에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동안 우리가 짧은 구절 속에 담겨져 있는 이 비밀한 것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오늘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것을 마음에 품고 이 하나님의 비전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게 도와주시되 구체적으로는 열방이 돌아오도록 내 주변의 이웃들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기도하며 언어로 전도하고 내 삶으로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세상이 두려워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게 도와주시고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살 수 있는 하루가 되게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 쪽지에 보시면 더 구체적으로 이름들이 쭉 나와 있는데 어, 여기 김소망 집사님으로 시작해서 어, 박성태 집사님까지 여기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한국에 지금 돌아와 계신 우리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태국 현지에 맡겨놓고 들어온 분들이 있습니다. 또 현지에서 사, 함께 사역하는 분들 우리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 땅을 고쳐주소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중고등부들이 좀 생소하지만 온라인 수련회 합니다. 세 시간 동안. 여러분 좀 어려운 시간 속에 우리 자녀들이 온라인 수련회 준비하고 있는데 이왕이면 우리 아이들이 많이 나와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도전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교사들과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몇 가지를 나눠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하나님 열방의 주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을 품고 끊임없이 아버지 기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세상이 두려워하는 교회, 세상이 두려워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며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 귀한 성도들 가운데 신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김수망 집사님 비롯해서 유연호 집사님, 노영훈 성도님, 서민찬 어린이, 또 아버지 하나님 조미애 권사님, 유갑선 집사님, 손효준 집사님, 최성규 집사님, 박성태 집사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 환우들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아버지 고쳐주심으로 육신의 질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질병에 있는 자들 회복시켜 주시고 신앙의 질병 가운데 있어서 연약한 자들 아버지 하나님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저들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바라옵기는 이 땅을 고쳐주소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우리 중고등부들이 이번 주 토요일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버지 수련회 합니다. 온라인 수련회 생소하지만 우리 자녀들이 함께 참여해서 도전받고 은혜받고 성령 충만받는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준비하는 우리 교사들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중고등부로부터 시작하여서 교육부가 불같이 일어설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다시 시작되어진 예배 가운데 성도들이 동참하게 도와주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두려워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하루 동안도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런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언어로 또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이 아버지 하나님이 또 이 땅을 고쳐주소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이번 주 토요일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우리 낯설고 생소하지만 온라인 캠프를 합니다. 하나님, 한 명이라도, 한 명의 자녀라도 참여하여서 도전받고 은혜받고 우리 그런 아이들이 아버지 성령의 불씨가 되어서 은혜의 불씨가 되어서 우리 중고등부가 불일듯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놓고 기도하는 우리 교사들 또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은혜스러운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중단했던 또 수요예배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어지는데 성도들이 아버지 나와야 될 분들 다 나와서 하나님 예배 자리에 동참하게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삶, 삶 속에 말씀이 흘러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한 분도 이 귀한 예배를 우습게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여러 달 동안 아버지 하나님 여러 달 동안 나오지 못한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하나님 주일 예배든지 저들이 원래 드렸던 예배 자리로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를 놓고 우리 릴레이 기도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되 오늘 새벽부터 저녁까지 기도하는 기도자들을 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